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의도에서 본 구원 이야기 130번 죄값과 피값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며 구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게 무엇일까요? 어떤 사람들은 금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다이아몬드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목숨보다 귀한 것이 없으니 목숨이 가장 비싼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정말 금이 비싼 걸까요? 물론 금은 돈입니다. 돈이란 말은 금돈자입니다. 금, 종이지만 그 종이로 금을 바꿀 수 있어서 금돈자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금을 바꾸는 종이가 돈입니다. 돈 가지고는 살 수 없는 게 없으니까 이 돈의 가치, 금의 가치는 최고의 가치라고 봐도 무방할 겁니다. 그래서 이 황금 만능주의라고 하는 말은 물질 만능주의라고 하는 말인데 이것은 금의 가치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금 앞에, 돈 앞에, 물질 앞에 사람들은 자존심을 내려놓습니다. 또 금보다 비싼 것이 다이아몬드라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어느 나라는 이 다이아몬드 때문에 전쟁도 했습니다. 또 목숨이 귀하다고 할 때 목숨은 하나입니다. 목숨이 귀한 것이니 목숨이 가장 비싼 것이라고 말합니다. 언젠가 수학여행 가던 관광버스가 건널목 기차사고로 수십 명의 학생들이 죽고 다쳤습니다. 이때 학생들의 부모들이 죽은 자를 살려내라고 하면서 관을 들고 시위하면서 보상을 요구했습니다. 아주 오래전 이야기지만 보상금 1,000만 원을 더 받아내는 것으로 마무리했고, 관광버스와 열차 사고의 이야기는 사람들의 뇌리에서 점점 잊혀져 갔습니다. 목숨이 귀하다고 하지만 돈 몇 천만 원의 목숨이 팔리기도 하는 것을 보면 목숨의 가치도 부질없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세월호 이야기도 목숨 이야기입니다.
인천에서 안산에 있는 어느 고등학교 학생들이 제주도로 수학여행을 가게 됐는데 그 세월호라고 하는 그 배 안에서 해상사고로 많은 목숨들을 잃었습니다. 육지에서의 교통사고는 울다가 지치고 합의가 이루어지는데 이 바다에서 일어난 이 세월호 사건은 정권을 바꾸는 것으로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마치 유공자처럼의 대우를 받고 이제까지 받았던 교통사고 처리에 의한 그런 보상보다도 더 많, 그리고 또 그 가족들에게도 또 혜택도 돌아가고 결국은 정권이 바뀌는 것으로 정리가 됐습니다. 그때 대통령이 된 자가 문재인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세월호 유족들 앞에 가서 방명록에다가 뭐라고 썼냐면 얘들아 고맙다. 너 때문에 나 대통령 됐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갖고 많은 사람들을 경악시켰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정말 비싸고 가장 귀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 답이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것은 죄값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것이 죄고 제일 비싼 값으로 팔린 것이 죄값이라고 말씀합니다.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지은 이 죄로 인해서 온 인류의 죄가 들어왔고 그 죄값은 사망이 됐습니다. 죄값은 영원한 심판과 형벌을 받게 되었고 이 죄값으로 인해 인간이 영원한 저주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한번 죄에 팔린 인간의 목숨도 세상 권세도 다 마귀에게 넘겨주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시험할 때 그 마귀가 뭐라고 말하냐면 내게 절해라. 그러면 내가 이 세상 모든 권세와 영광을 주겠다. 그러면서 누가복음 4장 6절에 이 모든 권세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나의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랬습니다.
인간에게 있던 건데 그걸 인간이 죄를 범한 다음에 마귀의 종이 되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걸 마귀가 다 가져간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세상 부귀 영화를 다 마귀가 자기의 마음에 들고 자기가 원하는 자에게 절만, 마귀만 섬기면 원하는 자에게는 얼마든지 주겠다, 내게 절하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죄의 아비는 마귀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에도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마귀가 누구냐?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그랬습니다. 인간은 마귀에게 속아서 죄인이 되었습니다. 죄인된 인간이 가는 곳은 심판과 저주와 사망과 멸망뿐입니다. 인간의 죄를 구원하는 방법은 인간이 지은 죄값을 치러야 하는데 이 세상에는 인간의 죄값을 치러야 할 그 죄값보다 더 큰 것이 없습니다. 금이 귀해도 금으로도 죄를 살 수가 없고 다이아몬드가 아무리 비싸도 다이아몬드로도 죄를 살 수가 없습니다. 과학으로도 죄를 살 수 없고 철학으로도 죄를 살 수가 없어요. 지식으로도 죄를 살 수가 없고 종교로도 죄를 살 수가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인간의 목숨을 가지고도 죄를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은 해 아래 있는 것이고 낡아지는 것이고 썩어지는 이 순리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인간의 목숨도 이미 죄에 팔렸기 때문에 죄에 팔린 목숨이 수천 수만 희생한들 죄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죄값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서 인간은 절망에 빠지게 되었고 사망 권세자의 종노릇을 하고 불못을 향하여 가던 저주받은 불쌍한 존재가 인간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죄를 살릴 수 있는 분이 한 분 있어요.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이 사실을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죄와 죄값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뿐이시다. 유일하신 그 하나님만이 죄와 죄값을 해결할 수 있다. 그 하나님이 죄값을 지불하시려고 육신을 입고 오실 것이다. 이것이 구약입니다. 마침내 죄값을 지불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셨다. 그분이 오셔서 어린 양의 피를 쏟아내셨고 이 세상의 모든 죄를 그 값을 단번에 지불해 주셨다. 그가 죄값을 지불하신 순간 모든 인류는 죄에서 자유고 저주에서 자유고 심판에서 자유고 형벌에서 자유이고 질병에서 자유이고 모든 고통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다.
하나님이 죄값을 지불하시는 방법은 하나, 하나님의 피를 쏟는 것이다. 그분의 피값은 진리요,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것이 바로 신약입니다. 죄값을 다 해결하셨다. 이 복음이 증거된 책이 신약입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비싼 것은 죄의 값이고 죄값보다 더 큰 값이 피값입니다. 동급의 값이 아니라 더 크신 값으로 죄의 값을 지불하셨으니 하나님의 피입니다. 신약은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피를 흘리시고 죄값을 다 지불하셨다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이 지불을 끝내셨으니 이제는 다시 죄값을 지불할 필요가 없다. 이제는 다시 죄 종살이를 할 필요가 없다. 이제는 죄에서 자유한 자가 되어 죄값을 치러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누구나 죄에서 자유자가 될 수 있다. 이를 복음이라고 하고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을 전도라고 합니다. 복음 때문에 성령과 함께 목숨을 걸고 전하는 사람들을 witness, 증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소원은 하나님의 소원과 일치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신다라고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 드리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요, 또 제자요, 일꾼이요, 성령의 동역자인 것입니다. 전도가 뭡니까? 전도는 한 영혼이라도 죽은 다음에 귀신이 되지 않게 하는 거고, 마귀에게 속한 자식이라도 얼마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할 수 있는 것이고, 불못에 떨어질 자를 천국으로 옮겨내는 지상 최고의 최대의 위대한 하나님의 일이 바로 전도입니다. 믿음은 구원을 선물로 주십니다. 믿음으로 받는 구원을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은혜 자체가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죄값보다 더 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의 죄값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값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치러 주셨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치러야 할 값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비싼지 온 인류의 죄를 단번에 다 사버렸습니다. 한 방에 죄의 문제를 끝내시고 다 이루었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죄값보다 피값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의 피값으로 이루어진 은혜입니다. 신앙생활이란 죄값과 피값을 알아야 탈선하지 않고 제대로 잘할 수 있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실족하고 타락하는 것은 죄값과 피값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죄값을 알고 피값을 알아야 비로소 은혜를 알고, 은혜를 알아야 예수도 알고, 예수를 알아야 하나님 아버지도 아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생명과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 예수. 차구영 목사입니다.